안 돼, 언니. 나 할 게 너무 많아요. 나 지금도 연습하고 있었단 말이야. 아직 한참 남았어, 연습할 거. 짱 많이 남았어. 음. 음. 정말 하루 이십사 시간이 모자랍니다. 정말 정말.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, 모자라. 아유, 아유. 해. 싸돌아다니지 말라고? 언니! 너무한 거 아니에요? 흥. 이따가 언니 집 찾아갑니다. 찾아갈 거예요. 김미미씨. 폭발. 아, 어떡해. 나 언니들한테 너무 사랑받는다. <laughs> 사랑받는다. 어? 잠깐! 그럼 언니들, 언니들 밥 안 먹었으면 나랑 밥 먹어주기. 하와이안 피자 맛있겠다. 나 진짜 좋아해요. 하와이안 피자. 후. 음. <laughs> 비니 당신 정말 대단하네요. 좋아요? 언니들 사랑받아서 너무 좋아요? <laughs> 나는, 나는 언니들 앞에서만 약간 그런 거 많은 것 같아. 해. 언니들이랑 미라클 앞에서만 애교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왜 하와이안 피자가 왜 실망이죠? 취향 존중해주세요. 흥! 취향 존중해주라. 그런 게 어딨어. 하와이안 피자 맛있는데. <laughs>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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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현승이는 아니지라고. 흥. 언니야, 나 보고 싶으면 연습실 와요. <laughs> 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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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 안 돼, 안 돼. <laughs> 안 돼, 안 돼. 저 안아주세요. 안겨라. <laughs> 아, 무거워서 못 들티. 이거 누가 그랬어? 음. 싫어. <laughs> 아, 내 브이앱인데 왜, 왜 싸워요? 자기들끼리 놀아요. <laughs> 응. 그럼 나랑 밥 먹어주라. 제발. <laughs> 나 오늘 같이 먹고 싶어, 밥. <laughs> 아, 나, 나 금방 들어갈게. 그럼 연습 빨리 끝내고 들어갈게. 제발 밥 먹어주라, 제발. <laughs> 숙소팸 왜 여기서 정모해? 그니까 내가 그렇게 보고 싶었어? 응. <laughs> 알겠다. <laughs> 빨리 들어갈게. <laughs> 맛있어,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사랑한다, 유빈이. 나도 사랑한다. 나도 사랑한다, 우리 미라클. 나도 사랑한다, 우리 오마이걸. I love you. 응? 아, 맞아. 내가 저녁 안 먹었다 얘기해가지고 그런 건가? <laughs> 아, 안 된다. 내 거다. 어. 다 사랑해. 난 정말 사랑해. 음. 음. 오마이걸 한 명 하면 다 말하라고? 알겠어. 최효정 사랑해. 김미연 사랑해. 유시아 사랑해. 현승이 사랑해. 어, 김지호 사랑해. 최혜원 사랑해. 우리 미라클 사랑해. 더블유엠 사랑해. 더블유엠 대상하자? <laughs> 고맙습니다. 응. <laughs> 마무리하지 말라고요? 어떡해, 나도 이제 집 가야 되는데. <laughs> 나도 집 가서 밥 먹어야 된다. 밥도 먹고 선생님이 내준 숙제도 해야, 숙, 숙제도 해야 된다. <laughs> 저 요즘 숙제하느라 얼마나 바쁜지 아세요? 이십사 시간이 정말 모자라단 말이에요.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. <laughs> 미안해요. 또 올게요. 잘 지내세요. <laughs> 안녕. 안녕, 안녕. 크리들 안녕. 사랑해. 바이.